안녕하세요. 이번 시간에는 미니어쳐 콜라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콜라 주스. 제가 이제 영상을 일주일 동안 못 찍어요. 왜냐면 시험 기간이기 때문에. 그래서 이게 마지막일 것 같고요. 일주일 뒤에부터 또 영상을 올리도록 할게요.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요. 이렇게 콜라병을 만들어주세요. 네, 만드는 것까지 올리려다가 망쳐가지고 그냥 이렇게 다시 하는 거고요. 먼저 종이판과 이게 준비해주세요. 오랜만에 <laughs> 쓰는 레진을 쭉 짜주세요. 이렇게 레진을 짜주셨으면 이제 요 갈색이랑 요 고동색을 짜주세요. 네, 콜라 뭐 그런 것처럼 이제 섞어주세요. 이게 이 종이가 레진을 잘 먹어요. 그래서 빨리 해야 돼요. 기름 종이가 있는데 기름 종이를 또 종이 호일을 뜯을 수는 귀찮아서 그래서 이거를 하는 건데, 이건 카메라랑 영상이 다를 수도 있어서 이거는 그냥 색깔이 달라요. 맨날 색깔이. 왜 이렇게 뿌옇게 섞어주세요. 네, 이렇게 섞어주었어요. 이렇게 섞어주신 다음에는 이제 요 얼음 표현제를 몇 개는 넣어주세요. 좀 이따가 위에다 얹을 거 그런 거는 안 해주시고 밑에다가 놓을 것만 우선 몇 개 해주세요. 얼음 표현제도 많이 써야 되기 때문에 지금 빨리 많이 최대한 쓰고 있어요. 이 정도 해주시고 섞어주시고 대충 섞어주시고 이제 여기에다가 넣어주세요. 담아주세요.
아이쿠. 어. 어. 잠깐만. 네, 이렇게 부탁해 주셨어요. 부탁해였고요. 부탁했고요. 살살 닦으면 되지. 이렇게 해주시고 얼음 토핑을 또 얹혀주세요. 너무 국물이 많은가 봐. 아, 주스가 많은가 봐. 응? 넘쳐요. 어머나, 넘쳐요. 어떡해. 잠만요. 이렇게 얼음을 넣어주었고요. 이제 빨대를 네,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.